예, 전도가 제일 중요하다 하는 것은 다 우리가 알고 있고요. 또 예수님이 직접 명령하고 하셨고요. 또 전도를 하려고 하니까 메시지가 중요하다. 이거는 두말할 필요가 없는데요. 그 두 가지만큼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게 안 돼서 다 어, 쉽게 말하면 전도를 완전히 깨달은 여러분이 안 되는 겁니다. 다른 교단은 말할 필요, 다른 교단은 전도를 모르고 저는 네 얘기를 같이 갖고 다락방에서 십 년, 오 년 훈련받은 전도 흔하게 잘 알잖아요. 아는데 이제 여러분은 뭐 이미 뭐 방법, 여기 다 알고 계시다. 근데 왜 안 되느냐 이 말이에요. 안 되는 건 아니지만은 왜 내가 이게 참 원하는 시간표대로 안 되느냐 하는 거는 중요한 성경 구절 몇 개를 기억해야 됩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일 절에 내 아들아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은혜 속에서 강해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은혜 속에서 강해라. 이걸 늘 지금까지 들었는데 그보다 더 중요한 단어가 앞에 겁니다. 내 아들아. 그 다음에 골로새 일 장 팔 절을 보면요. 성령 안에서 너희 사랑을 우리에게 알린 자니라. 굉장히 중요한 말이죠. 성령 안에서, 그것도 인본주의가 아니고 성령 안에서 너희 사랑을 우리에게 알린 자니라. 그러면 골로새 사 장을 한번 보세요. 칠 절에 두기고가 내 사정을 다 너희에게 알려주리니 그는 사랑받는 형제요 신실한 일꾼이요 주 안에서 함께 종된 자니라. 골로새 사 장 칠 절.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이 세 단어를 합치면은 하나가 단어가 나오죠. 뭐냐? 이해입니다. 적어도 몇 가지 이해돼야 전도문이 열립니다. 지금 목사님이 장로님과 평신도 사정도 모르고 이해도 못하고 있다. 아무리 아무리 메시지해도 안 되게 돼 있어요. 장로님이 교회 다니면서 목사님이 어떤 사정이 있고 어떤 어려움이 있고 이렇게 목사님을 이해 못하고 있다. 아무리 아무리 해도 문이 안 열리는 겁니다. 억지로 열리도 그건 닫히고 금방금방 닫히고, 그거는 열린 문이 아니고 억지로 열은 문이지. 예? 문을 열 때 열쇠가 열어야지 어디서 부어가지고 두드려 부숴서 열면 그거는 문이 열린 게 아니죠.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부터 한번 해보세요.
강단에서 메시지가 나옵니다. 강단에서 광고가 나옵니다. 광고란 말은 교회의 일들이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 그 광고를 하고 설교를 하는 메신저입니다. 많은 교인들이 저거 이해 못하고 있습니다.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그래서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은 실컷 메시지 했지만 교인들 알아듣다 뭐네요. 메시지는 알아듣는데 예수는 그리스도 그건 알아들었는데 그 근본 뜻을 이해를 못해요. 또 보면은 교회에서 이게 뭐 광고했지 않습니까? 교인들은 거의 삼십, 삼십 퍼센트 정도가 들을까 말까. 들어도 지금 목사님이 가슴에 가지고 말한 거를 전혀 이해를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전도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메시지를 한 사람과 광고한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 사람은 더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역할을 요구해 주는 것은 밖에 나와서 캠프 한번 하는 것보다 중요합니다. 쉽게 말하면 다락방에 있는 사람이 내한테 와서 얘기하는 가만 들어보면은 나를 이해했는데 내가 하는 일을 이해를 전혀 못하는 사람 많아. <laughs> 그러니까 이해 안 되는 거야. 어떤 사람 와서 얘기하는데 보면 아, 이 사람이 참 이렇게 말을 하는데 통하잖아. 아, 이 사람이 진짜. 어떤 사람은 나도 모르는 걸 알고 있다. 내가 깨달아야 되는 걸 알고 있는 거야. 어, 이리 된다니까요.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바울이 지금 한 말을 보세요. 얼마나 바울이 이게 마음이 다 통해서면요. 내 아들아 이랬고요. 여기서는 뭐라고 했습니까? 성령 안에서 에, 너희 그 소식을 내게 전한 자고, 그 다음 여기를 보니까 내 사정을 너희에게 알린 자고. 이거만큼 중요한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전도에 대해서 꼭 이해하셔야 되는 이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전도로 나오면 되는 줄 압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이게 되어지면 전도하러 안 나가도 전도가 돼요. 이거 안 되지면 전도하러 나가도 전도가 안 돼요. 전도가 되어져도 교회 부흥하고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말하자면 여기서 드랍이 된 겁니다. 아무리 메시지를 잘해도 이해가 안 되죠. 그러니까 장로님이 내 말을 듣기에 도저히 이해가 안 된다면 내가, 나라는 사람이, 그럼 내가 메시지 암만 잘해도 이해가 안 돼요. 메시지는 은혜 받지. 그건 이해는 안 돼요. 그래서 이 다락방이 지금 자꾸 광고하고 영상이다 뭐 자꾸 하는 이유가 이해를 시켜요. 자꾸만 삼십만이 다 참, 이거 전부 이해, 전부 합쳐보면 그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게 지금 예를 들면 저 예원교회 지금 짓고 있잖아요. 전 교인들이 이 짓는 걸 얼마만큼 이해했냐가 중요한데요. 이걸 이해한 사람이 몇 명 되겠습니까? 아, 그렇다. 이 지금 짓다. 짓다는 게 눈에 보이니까 알지. 알지만 실제로 마음이 이해된 사람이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아, 그래. 그때부터 뭐가 나옵니다. 아, 이게 지금 내가 이, 이 지금 다락방 운동을 시작, 복음 운동하면서 이 핍박 속에서 이 목사님들이 지금 가진 어, 그 모욕을 다 당한 사람들이거든요. 이런 속에서 그래도 복음을 전하려고 진짜로 사람이 이상하게 됩니다. 여러분 같은 그룹에서 이단을 찍기 쫓겨나면 이상하게 된다니까. 여러분도 다 그런 형편을 다 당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은 뭘 원하시길래 우리 이렇게 하셨는가? 이런 걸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게 이해가 돼요. 그때부터 응답이 오는 겁니다. 전도도 가장 중요한 게 현장을 이해하는 겁니다. 현장이 이해 못했는데 내가 억지로 전다 물론 되긴 됩니다. 잘 안 돼. 열매가 안 납니다. 뭔가 모르게 오늘 되고 안 되고의 차이입니다. 이게 이겁니다. 여러분 대반역에 이제 목사님도 계시고 사모님도 계시잖아요. 왜 안 됐냐? 뭔가가 모르게 여러분 가지고 있는 메시지가 교인들에게 안 통했고요. 교인들이 가지고 있는 아픈 부분을 여러분 몰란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는 어마어마한 담이 생기는 거예요. 그것처럼 손해나는 게 없고 그것처럼 위험한 게 없어요. 만약에 반대말로 이게 딱 이해가 돼버리면 좀 헛소리를 해도 괜찮아요. 이래 된다니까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이제, 하, 뭐, 이제 나는 옛날부터 예를 들어서 뭐, 이 장로님이 막 예를 들어서 뭐, 장로님 예를 들어 미안합니다. 뭐 앞에 계시니까. 그러니까 뭐, 오랫동안 대통령 경호하다 와서 내가 이 사람 신앙 중심 다 알거든요. 이해가 딱 되지니까 조심이 안 돼요. 그냥 편안하게. 내가 만약 이분 자꾸 조심되고 말이죠. 뭐 이러면서 어떻게 하겠어요? 그냥 편안한 거예요. 내가 뭔 짓을 해도 막 실수해도 막 이해할 거다. 이게, 이게 서로 이해가 되지. 그럼. 그럼 내가 좀 잘 못 해줘도 되고, 뭐, 자, 뭐, 저 신경 안 써도 되고 이래. 내가 막 늘 잘해주는 신경을 써야 되고, 뭐, 삐지가 싶어 찾아가고, 밥 사주고, 어떻게 경호하겠어요? 그렇잖아요. 안 되는 거예요, 일이 아무것도. 그렇듯이, 이렇게, 여러분이 이제 교인들이 여러분 볼 때, 혹은 목사님 여러분 볼 때 편안해야 됩니다. 편안하고 만만하고 이래야지. 그만 늘 조심되고, 삐지가 싶어 걱정되고, 말이 갔다 와서 생각해보고, 염려되고 전화하고. 그건 제자 아니에요. 그럼. 그렇잖아요. 그게 뭐 제자입니까? 부담스러워 일 못하지. 그렇듯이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첫 번째가 그래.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지금요, 목회자가 가지고 있는 생각과 기도 제목, 중직자가 가지고 있는 기도 어, 제목, 그 다음에 이제 각 지교회 가지고 있는 제목, 이런 것들이 잘 이해되고 통해야 됩니다. 요게 바울이 잘한 겁니다. 그 다음에 요게 제자들 보세요. 이거는 목회자들이 기억해야 되는 부분이고, 이게 지금 제자들 보세요. 얼마나 이해를 잘했는지. 여기에 결정적인 답이 로마 십육 장입니다. 얼마나 이해를 잘했는지. 이게 답니다. 그래 앞으로 일 되고 안 되고는 저기 달렸어요. 그 어디 왜 사람들 보면 막 오해거리 자꾸 만들어내고 막 구설수 만들어내고, 그거는 이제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 이제 하나만 하. 그거는 이제 일 하나만 하. 그래 그런 거를 조심해. 그런 병 걸린 사람이 있습니다. 어디 가나만 하던 말씀 만들어내고 구설수생이고 오해성이고 왔다 갔다 하고 말 푸는데 며칠씩 걸리고 한 개 풀고 나면 또 생기고, 그거는 전도 아예 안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요. 아무것도 아닌데 차이. 그래서 여러분이 그러면 우선 지금 딱 뭘 하셔야 되느냐. 당장 사람 만나지면요, 이거부터 하세요. 그러면 틀림없이 전도 문 열리고 응답 봅니다. 이런 축복을 놓치지 마셔야 됩니다. 자, 시간이 없으니까 간단간단 하나씩 예, 붙잡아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전도자들의 대열에 선 이분들에게 하나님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이해할 수 있도록 또 그것을 이해시킬 수 있는 메신저로 세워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